반갑습니다. 누구나 쉽게 배우는 미술공작소 이반장입니다. 어, 오늘은 수업이 아니라 여러분께 일상에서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어, 석고방향제를 한번 제작해 볼까 한데요. 어, 그 중에서도 석고방향제, 차량용 석고방향제 한번 제작해 볼까 합니다. 어, 일단 보시면 시중에 여러분이 사이트에서 보시면 이렇게 친절하게 어, 석고 분말 뭐 백 그램 기준당 어, 물 몇, 물, 어, 삼십 밀리리터, 그리고 석고 유화제 오 밀리리터, fragrance oil 오 밀리리터, 몰드, 저울, 무수 에탄올, 종이컵 비커를 해서 이렇게 해서, 어, 제작하는 순서가 총 여섯 가지 이렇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거를 토대로 여러분들에게, 어, 이거를 보고, 어, 누구나 제작할 수 있나요? 맞습니다. 누구나 제작할 수 있습니다. 어, 보시면 친절하게 지금 잘 나와 있는데요. 보시면 이거 출력해서 지금 나온 건데 잘 나와 있습니다. 어, 일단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게 되면 먼저 계량을 해야 되겠죠. 석고 분말하고 그리고 물, 석고 유화제, fragrance oil, 어, 그리고 몰드 뭐 이렇게 있습니다. 한번 살펴보면서 선생님 뭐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가 이렇게 지금 따라 놨는데요. 여기 보시면 석고 분말을 백 그램 기준으로 했는데 저는 그거의 두 배 분량으로 지금 석고 분말을 이백 그램 준비해 놨고요. 마찬가지 물 삼십 밀리리터가 아니라 육십 밀리리터를 준비해 놨습니다. 그리고, 어, 석고 유화제를 미리, 어, 여기 담아 놨는데 여기서는 지금 보면 석고 유화제를 백 밀리리터, 아, 백 그램당 석고 유화제를 오 밀리리터를 해놨는데 그 석고 유화제를 쓰는 이유 중에 하나가 석고 분말 가루하고 이게 fragrance oil 잘 떨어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쓰는 게 바로 석고 유화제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비율을 여러분이 조정하시면 되는데 다른 어떤 사이트에서는 보면 십 밀리리터를 백 그램 어, 기준당 십 밀리리터 정도 해놨더라고요. 저는 제가 해보니까, 어, 한 칠, 팔 밀리리터 정도 되는 것 같아서 역시 마찬가지 두 배 분량 한 십육에서 이십 밀리리터 사이, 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거 사용할 때는 정확하게 계량하기 위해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일회용, 어, 스포이드를 이용하셔도 되겠죠. 계속 사용하시면 돼요. 그리고 지금 여기서 fragrance oil을 썼는데 저는 이렇게 천연 에센스 오일을 지금 준비해 놨어요. 이게 지금 생각보다 가격이 비율이 오, 육백 밀리리터의 가격이 한 육, 칠만 원 정도 썼는데 천연 오일입니다. 천연. 천연 에센스 오일이어서 비쌉니다. 이 오일을 어떤 거 쓰냐에 따라서, 어, 석고 방향제의 질이 더 높아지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제작할 수 있는데요.
우리가 제작을 했는데 누구에게 선물을 해주고 싶을 때 뭔가 좋게 담아서 포장해 줬을 때, 받았을 때 상대방이 기분이 좋겠죠. 그래서 어, 다양한 더 준비물을 저 준비해 봤습니다. 어, 거기에 보시면, 들어가 보시면 사이트에 뭐 다양한 뭐 사이트가 있는데 이렇게 포장할 수 있는 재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또한 석고 방향제만 주면 또 안 되겠죠. 그래서 이거를 또 다시 리필할 수 있는 이렇게 유리병 용기 이렇게 세트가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이렇게 조립할 수 있게끔 돼 있는데 돼 있고요. 그리고 이걸 뒤에 클립, 이제 방향제 송풍구에 뒤에 꼽는 것이 있는데, 어, 이렇게 그냥 바로 이렇게 석고에다 부착하는 경우도 있고요. 아니면 저는 여기다 자석을 이렇게 해가지고, 어, 붙인 다음에, 어, 뗐다 편하게 해서 붙였다 뗐다 편하게 해서 석고, 어, 방향제에다가 오일을 더 쉽게 할 수 있도록 제작 한번 해볼까 합니다. 그리고 또한 이게 보시면, 어, 여기 보면 실리콘 몰드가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몰드가 있는데, 어, 여러분 시중에 파는 뭐, 어, 모양이 지금 영어는 강아지 불독인데, 불독이 지금 선글라스 쓰고 있는 몰드, 몰드입니다. 가까이 보시면, 어, 이따가, 어, 제작하고 나서 선생님 뭐 또 이렇게 한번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뭐 일본 애니메이션에 나와 있는 고양이 토토로, 이웃집 토토로 이렇게 되어 있다는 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이제 한번 석고 방향제 한번 제작을 한번 해볼까요? 어, 여러분들도 나중에 한번 기회 되시면 이렇게 한번 준비해 보시고, 그리고 또 마지막에 하나 빼먹었는데, 어, 보시면 여기다가 이렇게 또 예쁘게 thank you handmade 이렇게 해서 제작을 붙여서 주면 훨씬 더 받는 사람이 기분이 좋지 않을까. 시중에 파는 것처럼, 어, 고급스럽게 여러분이 선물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제작해 가지고 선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지금부터 그럼 한번 석고 차량용 석고 방향제 한번 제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리 이렇게 준비해 놨다고 했죠. 어, 석고 유화제에다가 물을 이렇게 탑니다. 물 타시고요. 그리고 지금 에센스 오일을 제가 탄다고 했는데, 여기서 에센스 오일 오 밀리리터, 마찬가지 백 그램당 오 밀리리터, 밀리리터를 타는데 저는, 어, 좀 더, 한 좀 더 넣도록 하겠습니다. 칠 밀리리터, 그래서 십사 밀리리터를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지금, 지금 칠 점 오. 이걸 많이 넣어주면 좀 향이 강하겠죠. 그래서 저는 좀 제가 선물하고 제가 차에 또 쓸 수도 있기 때문에 한번 이렇게 십사 밀리리터, 이 밀리리터를 좀 더 썼습니다. 어, 비싸, 어, 좀 전에 비싸다고 하지 않았나요? 어, 비싸요. 비싸지만 그래도 내 거를 만들기 때문에 소중하게 누구에게 선물할 수도 있죠. 그래서 한번, 어, 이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준비가 됐다면 이제 석고를, 석고를 부어야겠죠. 석고 가루를 붓는데, 어, 잠깐만요. 뭘 하나 막대기를 지금 놔두고 와서.
어, 잘 저을 수 있는 거 여러분 하시면 되겠어요. 선생님, 뭐 여기 보시면 지금 이거를 뭐 종이컵, 이 컵이 없는데 종이컵을 사용해도 되나요? 종이컵 사용해도 됩니다. 어, 백 그램 정도 했을 때는 종이컵을 사용하셔도 되고요. 이 지금 이백 그램이기 때문에 크게 이렇게 어, 조심하셔야 돼요. 저도 방금 이렇게 붓다가 튀었는데 어, 이렇게 튀을 수가 있습니다. 어, 튀우시면 석고가루가 튀면 좀 닦으시고 여러분 정리하시고 하시면 되겠어요. 자, 이렇게 해서 잘 저어주세요. 저어주시고 저어주시면서 분말의 가루가 잘 저어질 수 있도록 하시면 되겠어요. 잘 저어줍니다. 저어주세요. 어, 저어서 어, 준비된 틀에다가 이렇게 몰드가 지금 준비되어 있는데요. 자, 일단 젓고요. 섞여, 석고가 잘 풀어질 수 있도록 저어주세요. 어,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이렇게 보-, 뭐 수직, 어, 사-, 항공샷을 찍지 않아서, 어, 정확하게 잘 모르겠어요 하는 사람들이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이제는, 어, 위에서 지금 이제 제작하는 거 붓는 과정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붓기 전에 일단 작업복 앞치마를 입고요. 그리고 잠시만요. 어, 그리고 또 무수 에탄올을 부으라고 되어 있어요. 무수 에탄올을 몰드에다가 이렇게 붓는 이유는, 이렇게 뿌려주는 이유는 이게 석고 유화제, 석고가 지금 돼 있는데 이렇게 뿌-, 뿌리도록 할게요. 어, 이게 잘 해서 한번, 왜 이걸 뿌려주냐면 나중에 석고가 잘 떼어질 수 있도록 하는 겁니다. 저희가, 어, 미술 전공한 사람들은 아실 거예요. 석고를 한번 떠봤을 때 왁스칠을 했는데, 그거 왁스칠을 하는 거는 이유는 하나의 층이 기름층을 만들어서 석고가 잘 분리 떼어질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어, 발라주는 거죠. 마찬가지 이것처럼 이것도 마찬가지로 잘 발라주시면 되겠어요. 이렇게 잘 떨어질 수 있도록 잘 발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시고 정리하시고 놔두시고요. 어, 준비가 됐습니다. 지금부터 지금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잘 부어주시면 됩니다. 어, 부을 때 붓고 나서 이렇게, 어, 어, 보시면 거품이 좀 생겨 있을 거예요. 기포가 생기지 않게 툭, 툭툭 쳐서, 어, 석고가, 어, 밀도가 높아지도록 한번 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음, 툭툭 툭툭. 어, 지금 벌써 지금 세-, 어, 준비하다가 지금 과정이 좀 굳어져 버렸는데 이렇게 툭툭 툭툭 툭 툭 툭 툭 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한 두 시간 정도 어, 손대지 마시고 굳으시면 되는데, 중요한 건, 어, 하기 전에 이거를 꼽아야 되겠죠. 이게, 어, 송풍구에 꼽는 거기 때문에 하셔도 되는데, 어, 이 타이밍을 못 맞춰서 그러면 나중에 어떻게 되나요? 못 하나요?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어, 그치만 못 하는 게 아니라, 어, 정 안 되면 나중에 강력본드를 이용해서 붙여, 부착을 하셔도 되겠죠. 이렇게 해서 굳히시면 되겠습니다.